한조 있어요.
만족감 100%. 넵.
시그마.
어이구.
나이스.
뭐, 우리 누구 죽었죠? 나이스.
모르겠어요. 누가 죽긴 했는데 쓸모없는 애 아닐까요?
<laughs>
<laughs> 뭐야? 배 아파. 나이스.
뭐 어딨지 애들? 모이라 해킹? 하긴. 어?
나이스. 모이라 원?
모이라 원. 아, 젠장.
이런.
맞았고. 아이고.
모이라가 안 죽어가지고.
최대한 케어했는데.
모이라 해킹. 모이라 해킹에 가야겠어.
아, 모이라 보는 중. 아, 근데 힐 쳐받는 중 또.
모이라 진짜 원. 아, 근데 더럽게 안 죽네요.
바티를 죽일까요, 그러면?
그럴까요? 네.
나이스!
나이스.
아니 왜 안 노리니까 죽이냐?
사라졌어요.
정말 얼탱.
다시 갈게요.
넹, 저 근데 저 아파가지고 저 못 가요. 한조원.
어쩔 해킹.
나이스!
나이스.
아, 뭐야, 끄였어. 굿잡.
여기 모이라 있어요.
모이라 새끼.
모이라 새끼야. 일로 와라.
누가 나왔네요?
도망갈게요. <laughs>
넵!
나이스, 나이스.
안 돼, 미안하다, 키리코야. 뭐야, 이 모이라 새끼.
이게 원인데?
<laughs>
<laughs> 이상해요. 미안.
나이스 해킹.
Oh yeah.
나이스 해킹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어때, 저 구린 닉은 뭐지?
<laughs>
뭐야, 저 라인 뭐지?
라위 자연스럽게 가버렸어요.
<laughs> 갑자기 <laughs> 유유히 사라지는데요, 와서.
이거나 먹으렴.
나이스. 먹어라, 먹어라.
<laughs> 나이스.
이거나 먹어라.
잠시만.
디바 one인데.
아, 나이스.
나이스.
거대 도끼 반피. 아, 풀피 됐어요.
넵, 넵.
히!
겐지가 뽕도 없는데 그냥 빨리 쓰지. 죽겠지만. <laughs>
아, 빨리 써라 이놈아.
죽이게. <laughs>
아직 없을 것 같아요. 뭔가 하는 꼬라지.
에이, 설마야. 초반부터 있었는데.
어, 정말요?
안 돼!
몰랐네. 저 뭐 있어요? 쓸게요.
네. 네! 아, 저!
아니!
라위가 끌어가지고. 까비요.
라이 반피?
라위 one 확인. 아, 나 힐 되나?
라이 남.
아, 까비.
저 도망갈게요. 아, 라이 볼걸. 저 거대 도끼가 너무 맛있어 보였어.
<laughs> 맛있어 보이는 건 못 참죠.
맞아요. 어, 여기 뭐 있어요?
왼쪽에요?
응애, 나 아기. 아니, 저걸 하루 종일 납치해가네, 저거.
아, 저 라위 새끼 진짜. 어이구! <laughs> 위도우짱. 이게 살아가? 설마? 뭐야, 너.
라이 해피.
저.
아, 죽었어요, 죽었어요. 나이스.
나이스. 아, 너무 아파. 한조 보는 중. 아, 나이스. 고마워요.
와, 얘 잘 쏜다.
누구야, 누구? 라위요? 아니, 저거 바티?
캐서디요.
아, 오케이.
라이? <laughs> 라이도 내 이름을 못 봤어요.
<laughs>
저 궁 있는데 같이 연기하실래요?
아, 네, 잠시만요. 근데, 아, 알겠습니다.
사실 아직 없지만 조만간 생길 예정이랍니다. 습니다.
모이라 저기 있어요.
어, 뭐 있는 것 같은데?
아, 힐러들 나 힐 주느라 힘들겠다.
여기 모이라?
아파. 저 궁 가능.
사라졌. 아.
아, 미안해. 어?
오!
어?
Oh yeah.
나이스.
어쨌든 잡았죠? 여기, 여기, 여기 한조요!
어디요?
도끼.
오케이. 아, 얘가 먹었어요.
튀어, 튀어, 튀어.
안 돼.
죄송합니다. 저희 잘못된 오더로 인해. 미안합니다. <laughs>
안 돼. 못 비비나요?
어, 네, 그럴 것 같아요.
넵.
튀어, 튀어.
차표.
도망가세요. 모이라? 아, 모이라 가고 또 모이라 가네. 지독하다, 진짜. 2층에. 뭐지, 저 자폭?
<laughs> 모르겠어요.
뭐지, 쟤?
<laughs>
갑자기 꼬라박더니 멋진 구멍.
얘 캐서디 잡을까요?
그럴까요?
나이스.
어, 뭐야. 떨어졌네요. 해킹하기 전에.
<laughs> 시그마, 거대 도끼.
어? 키가 은근 잘하는데요?
<laughs> 왼쪽에 모이라 새끼.
모이라한테 저 쪽쪽 빨리다가 튀었어요.
뭐야 이거? 뭐야?
아, 저 방벽 믿고 깝치네.
아, 아까 까비. 힐 차단 중. 아까비. 아, 나무 새끼 때문에.
아, 저걸 데려가? 적대 도끼가 정면에서 대놓고 있어요. 어디, 어디, 어디?
안 돼. 시그마 one.
어머, 우리 힐러 없어요.
시그마 one이에요? 나이스. 할만하다.
2층에 모이라?
모이라 뭐.
이거 어디? 나이스.
이거.
어, 좀 주지. 저 EMP 있어요?
넵. 저 라위부터 보고 싶은데.
저 가는 중. 어?
라위부터 보고 싶거든요?
아유. 뭔가 남기고 갔어요.
제발.
까비.
아까비. 아, 존나 안 죽어.
아니, 잠깐만. 우리 사이버 악마 뭐지?
안 돼. 내 승리 포즈. <laughs>
네. 아, 제 페어딜러가 조금 아쉽네요.
사이버 악마가, 아, 뭐지? <laughs> 아깝네요.
쟤 뭐지?
금사과. <laughs> 사과하고나가.
아, 아쉽다. 박선에.
<laughs>